안녕하세요. 상쾌한 기술사 세실 인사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엔 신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썸네일 보시고 아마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테고,
뭔 개소리야!
신발이라니 무슨 엉뚱한 소리인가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신발 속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으니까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기술사가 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기술사 시험은 채점관이 나를 사랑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채점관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맥락의 일환으로서 또 다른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교학상장입니다. 가르칠 교, 배울 학, 서로상, 길장이죠. 가르침 배움을 함께 하면 서로의 실력을 모두 향상시켜 준다는 뜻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을 참 좋아하는데, 누군가를 가르쳐 주면서도 내 실력도 함께 향상하여 모두를 이롭게 하는 그런 윈윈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공부를 하실 때에는 내 앞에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전달한다 생각하고 학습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내가 공부하고 습득해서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기술사 공부를 하시는 다른 분들께 강의한다고 설명한다고 그리고 그분을 이해시킨다 생각하고 한번 중얼거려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진행을 할 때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자주 노출되는데 이 문제점은 이런 이런 원인으로부터 주로 기인하고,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방법은 단기적 방법으로는 이런 게 있고 장기적 방법으로는 이런 게 있으며 일시적 방법으로는 이런 게 있고 근본적 방법은 이런 게 있다. 또한 브이이를 고려할 시 또는 원가, 기능의 극대화를 고려할 시 또는 안전 상황을 고려할 시 이런 이런 게 더 낫고, 이는 땡땡 기준, 땡땡 시방 기준, 땡땡 법, 땡땡령, 땡땡 시행 규칙 등에 의거하여 이렇게 진행하면은 해결될 것이다. 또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이런 방법들을 적용해 봤었고 이것이 성공적인 프로젝트 완성에 주요 역할을 해 주었다 라고 말이죠. 문제점, 원인, 방법, 대처 방안 등은 조금 부족해도 되고요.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다 풍부하고 다 정확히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만 이렇게 자꾸자꾸 생각을 해서 사고를 확장시켜보고 필요 지식을 넓혀보도록 트레이닝 하자는 겁니다. 자꾸 내 머릿속 이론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넓혀가자는 겁니다. 그래야 새로운 문제, 처음 보는 문제가 닥쳤을 때 기승전결 폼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설명할 수 있는 태연함이 장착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쓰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다 쓸 수가 없어요. 생각한 걸 말하다 보면 그냥 사방팔방으로 이야기가 뻗어져 나가더라고요. 나는 꼭 쓰겠어 하시면 쓰시는 걸 말리지는 않겠지만 양이 많아서 쓰기 난해하다면, 또는 저처럼 귀차니즘에 빠져서 쓰는 걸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머릿속으로만 가상의 내 상대방에게 설명하셔도 전혀 문제될 것 없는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에게 설명을 하게 되면 내가 뭐를 모르는지를 알게 되고, 막히는 것도 나오고 끊기는 부분도 알고 근거가 부족한 부분도 노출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약한 포인트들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걸 알아야만 그걸 고칠 수 있잖아요. 그걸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고치겠습니까? 절대 숨기려 해서는 안 되고요. 반대로 자꾸 노출시키려 해야 합니다. 바로 이 행위가 성장할 수 있는 점프대가 되거든요. 저는 중얼거리는 것도 사실 귀찮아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막히면 찾고 막히면 찾고 막히면 찾고를 안 막힐 때까지 반복을 했었습니다. 시험치기 전에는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높은 곳으로 도달하기 위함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지만, 시험장에 가서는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꿔서 나는 높은 곳에 도달했다 이미 생각하고 내가 가진 지식 경험을 일필휘지로 작성하여 채점관을 매료시키는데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겁니다. 이 일필휘지를 위해서 연습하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설명인 것이죠. 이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완해 가면서 계속 설명하다 보면 내 공부도 되고 상대방 공부도 되며 그 와중에 내 이론은 자동으로 가다듬어지고 완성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혼자서도 이렇게 많이 했지만 때로는 스터드 멤버들에게도 문제를 설명할 때도, 회사 후배들에게 기술사 멘토링을 해줄 때도 이렇게 했었으며 그 효과가 꽤 좋았었기에 이렇게 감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 신발을 신어라 입니다. 일본 교학상장을 행할 때, 설명을 행할 때 유의하셔야 할 점이기도 한데요. 내 입장만을 고려해서 설명한다거나 강요한다거나 몰아붙이며 설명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 입장에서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차근차근 빠짐없이 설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웅변대회에 나온 것도 아니고 토론대회에 나온 것도 아니잖아요. 죽으라고 소리 지를 필요도 없고 손동작, 발동작을 할 필요도 없고 가슴을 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내 이론을 정립하기 위해, 뒤죽박죽된 내 머릿속 이론을 논리정연하게 정리하기 위해 가상의 누군가에게 설명하는 연습만을 하고 있는 거죠. 어렵게 설명하는 사람은 잘 모르는 사람이고 쉽게 설명하는 사람은 잘 아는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잘 알면 알수록 보다 쉽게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고 심지어 비전문가까지도 이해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일할 때도 가능한 한 이렇게 하려고 조금은 노력했었는데요. 어, 그 한 예로 해외 현장에 근무할 때 발주처에서 매월 현장을 방문해서 회의를 했었습니다. 어, 누구나 그렇게 하죠. 그때 발주처 피엠이 저한테 질문을 몇 번 했었는데 그게 요 세 가지였어요. Top-down 현장에서 흙막이 공법으로 씨비피를 하는데, 씨비피란 게 Contiguous Bored Pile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로 굳이 따지자면 에스씨더블유하고 씨아이피 흙막이 공법의 한 중간 정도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씨비피 이후 슬라브 타설을 하기 전에 H빔에 스터드 볼트를 수평 용접을 하게 되잖아요. 이것을 왜 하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실내 바닥 마감이 저희는 인조 대리석 마감이었는데 크랙이 난 경우 이색 없는 보수를 해야 될 텐데 어떤 방법으로 할 거냐고도 물었고, 일 층 바닥에 이제 타워 크레인 해체를 위해 천톤 크레인이 앉을 때 슬라브가 무너지지 않냐고, 어떻게 저게 괜찮을 수 있느냐고도 물었습니다. 네, 요 문제 관련해서는 이전에 팀원들과 엔지니어들에게도 상기 질문 내용에 대해서 해야 하는 이유와 해결 방법을 설명해 주었었는데 공교롭게도 이 질문을 받은 거예요. 발주처가 묻는 거니까 기술론적 용어가 아닌 최대한 쉬운 용어랑 이론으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발주처 피엠이 다 듣고 나서 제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You are always putting on my shoes, so making it easy for me. 뭐 간단하게 해석하자면 내 입장 생각해서 항상 쉽게 설명해 주니까 이해하기 편해서 고마웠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 집주인한테 고맙다는 말 들으니까 보람은 좀 찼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 이래 하면서 이제 국뽕도 살짝 한번 느꼈었는데 어쨌든 썸네일의 신발은 바로 여기서 나온 겁니다. 상대방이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서 이해시키면 그 문제는 완벽하게 푼 겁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답안 작성 학습 시에는 가상의 상대방에게 설명하는 연습을 반복하고 그 설명 시에는 상대방이 최대한 쉽게 이해하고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데에 초점을 맞추자. 끝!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기술사 세실이었습니다.